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귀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요즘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티비조선의 글로벌 케이팝 오디션 프로그램 바로 내일은 국민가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첫 방송부터 이미 대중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높은 화제성을 입증했는데요. 문, 김경호, 이채연 등 유명 가수들의 대표곡이 언급되고 참가자들이 어떤 노래를 선곡했는지가 큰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첫 모임에서부터 여러 참가자들이 선보인 무대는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이라는 호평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과연 이번 프로그램이 어떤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었는지 지금부터 한껏 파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청률 조사 전문 회사인 길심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칠 일 방영된 내일은 국민가수의 시청률이 무려 십육 점 영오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어느 방송 사건 간에 이 자릿수 시청률 자체가 쉽지 않은 시대임을 고려하면 이는 매우 고무적인 성적이라 할 수 있죠. 게다가 순간 최고 시청률은 무려 이십팔 퍼센트를 찍었다는 후문이 전해져 스튜디오 안팎을 깜짝 놀라게 했다는 이야기도 들려옵니다. 특히 국민가수의 첫 방송이 이 정도라면 앞으로 남은 회차에서는 더 파격적인 무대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죠. 프로그램이 단숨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유 중 하나로는 그야말로 다양한 장르와 세대를 아우르는 참가자 라인업이 꼽힙니다. 그런 가운데 가장 화제를 모았던 부분 중 하나는 심사위원 박선주가 놀랄 법도 한 상황에서 오히려 태연한 반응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참가자의 절반 가까이가 어떤 특정 가수의 노래를 첫 무대로 선택해왔다는 소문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 노래가 누구의 곡인지는 잠시 뒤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우선 심사위원으로 참여한 박선주가 이렇게 많은 참가자가 같은 가수의 곡을 선택해도 전혀 놀랍지 않다. 오히려 그것만큼 그 가수가 대중적으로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 잘 보여주는 증거다 라는 요지의 말을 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한껏 자극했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최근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겁게 언급되는 스타 이찬원입니다. 그가 부른 여러 히트곡의 참가자들 사이에서 선호도가 상당히 높았다는 후문인데요. 사실 이찬원의 노래는 감성과 호소력 짙은 보이스가 큰 장점으로 꼽히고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오디션 무대에서 자주 선택되곤 합니다. 한편 이날 방송에서 박선주 선배가 어떤 참가자의 노래에 크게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는 장면이 포착되어 화제가 됐는데 그 주인공이 바로 박장현 후보입니다. 박장현 씨는 방송에서 본인이 긴 세월 동안 무대 공포증과 공황장애를 겪었으며 과거 음악방송에서 음이탈 실수를 한 뒤로는 무대에 서는 것 자체가 큰 두려움이 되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십일 년 차에 접어드는 음악 경력이 있음에도 여전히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했다고 고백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런 그가 이번 내일은 국민가수에 도전하기로 결심한 이유는 바로 그 두려움을 뛰어넘기 위해서였다고 하는데요. 그 결심과 함께 선보인 무대가 정말 놀라울 정도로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고 전해집니다. 박장현 씨가 선곡한 노래는 처음에는 이찬원의 곡이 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나만 믿어 같은 대표곡들을 염두에 두었으나 장시간 연습을 하는 과정에서 박장현 본인의 호흡 패턴이나 보컬 스타일에 약간 부담이 생겼다고 해요. 이찬원의 노래가 분명 매력적인 곡이지만 그만큼 디테일한 감정 표현과 호흡 유지가 요구되어 연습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케이윌의 꽃이 핀다로 선곡을 변경하게 되었는데요. 이를 두고 시청자들은 언젠가 박장현이 이찬원의 곡을 완벽하게 소화해서 다시 무대에 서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박장현 씨도 다음 기회에 제대로 준비해서 이찬원 노래를 꼭 한번 완벽하게 불러보고 싶다는 의사를 내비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대에 올라서자마자 박장현 씨는 특유의 따뜻하면서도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관객과 심사위원을 몰입시켰습니다. 일부 시청자는 그가 긴장감과 공포를 느끼고 있었다고는 상상조차 못할 정도로 완성도 높은 무대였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대가 끝난 직후 박선주 선배는 깊이 울컥한 모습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을 극복해내며 노래의 모든 진심을 담는 모습을 보고 마치 내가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원석을 발견한 것 같은 기분이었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더불어 이찬원에게서 느껴지는 그 따뜻한 감성, 그리고 트로트를 넘어서는 예술적 기운이 박장현에게도 조금씩 보이는 것 같다 라는 말을 덧붙였다고 하니 얼마나 큰 인상을 받았는지 짐작이 되실 겁니다. 사실 박장현 씨뿐만 아니라 이날 방송에는 군복무 시절을 겪은 다양한 참가자, 혹은 오랫동안 무명 생활을 이어온 이들, 그리고 전혀 다른 분야에서 일하다가 용기를 내어 마이크를 잡은 새내기 가수 지망생 등 다채로운 인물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처음 무대에서 음이탈이나 가사를 잊는 실수를 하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을 향해 도전하는 열정만큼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했는데요. 바로 나도 언젠가는 국민 가수가 될 수 있다는 희망과 자신감입니다. 이런 오디션 프로그램 특유의 성장 드라마가 펼쳐지다 보니 방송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를 정도로 흥미롭게 전개됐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여기에 더해 첫 방송 시점부터 언급된 문, 김경호, 이채연 등 유명 가수들의 히트곡도 이날 무대에 오르내리며 새로운 해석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향후 방송에서도 다양한 장르의 명곡이 재조명되면서 트로트와 케이팝을 융합한 새로운 무대를 기대해봐도 좋다고 하네요. 이미 첫 회에서 보여준 기획력만으로도 시청자들의 호평이 이어지는 가운데 앞으로 참가자들의 무대 구성과 함께 본격적인 경쟁 구도가 자리 잡으면 더욱 뜨겁게 달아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방송이 끝난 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내일은 국민가수에 대한 이야기가 활발히 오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찬원의 곡을 선택한 참가자들에게는 정말 어려운 도전을 했다는 응원과 위로가 동시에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찬원 노래가 워낙 감정적인 호소력이 필요한 곡들이 많다 보니 초보자나 무대 공포증을 갖고 있는 이들에게는 심리적 부담이 매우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 내어 시도해본다는 점이 시청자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박장현 씨 역시 비록 최종적으로 다른 곡을 선곡하기는 했지만 언젠가 이찬원의 노래를 완벽하게 소화해 내겠다는 의욕을 보여준 덕분에 시청자들은 그를 응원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팬들은 다음 라운드에서 그가 이찬원의 곡에 재도전해 더 감동적인 무대를 보여주길 바란다는 기대를 드러내고 있죠. 박장현 스스로도 고난과 공포를 극복하는 과정을 시청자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 이전의 실수나 공황장애 때문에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고 밝히면서 긍정적이고 뜨거운 열정을 이어가겠다는 다짐을 내비쳤습니다. 일각에서는 이찬원 본인이 만약 방송을 본다면 다른 아티스트들이 자신의 노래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얼마나 흐뭇해할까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확실히 한 가수의 노래가 이렇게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여러 차례 선곡되고 그 노래를 통해 참가자들이 극복의 에너지를 얻는다는 건 참으로 의미 있는 일이죠. 또 이찬원 입장에서도 자신의 음악이 후배들에게 영감이 되고 절실한 무대의 테마가 된다는 것은 아티스트로서 굉장한 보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혹여 언젠가 special guest로 이찬원이 내일은 국민가수 스튜디오에 깜짝 등장하게 된다면 그야말로 시청자들에게는 꿈같은 장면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이처럼 내일은 국민가수는 단순히 화려한 무대나 시청률을 위한 예능이 아니라 많은 이들이 음악을 통해 새로운 희망과 자신감을 찾는 과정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첫 방송부터 시청자의 마음을 움직인 이유도 바로 그 점이 아닐까 싶어요. 실제로 방송 이후 이 프로그램을 보며 용기와 위로를 받았다는 댓글이 쏟아졌다는 후문입니다.
음악이 주는 힘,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애쓰는 참가자들의 진심 어린 노력이야말로 이 프로그램의 백미라 할 수 있죠. 또한 심사위원 박선주를 비롯해 여러 음악계 전문가들이 진심을 다해 조언하고 피드백을 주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때론 따끔한 지적이 이어지기도 하지만 그 속에는 참가자들을 향한 애정 어린 응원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너라면 충분히 성장할 수 있다는 말 한마디가 참가자들에게는 엄청난 자극이자 격려가 된다고 하니 바로 이런 인간적인 교류가 프로그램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고 있는 게 아닐까 합니다. 방송사 측에서는 앞으로도 더 놀라운 무대들이 시청자들을 기다리고 있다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참여한 모든 이들이 한층 더 발전된 실력을 보여주며 때론 눈물과 좌절, 때론 기쁨과 환희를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여러분도 매주 내일은 국민가수를 통해 어떤 새로운 감동이 펼쳐질지 기대하며 시청하시는 것은 어떨까요? 누군가는 혹시 이 프로그램을 계기로 자신의 꿈을 되찾거나 한때 접어두었던 음악에 대한 열정을 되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오디션은 단순한 일인자의 탄생을 위한 무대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장을 열어주고 있는 셈이죠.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첫 방송의 뒷이야기부터 박장현 씨의 사연, 그리고 이찬원 곡이 주는 특별한 의미까지 두루 살펴봤습니다. 내일은 국민가수가 앞으로 얼마나 더 인기를 끌고 또 이 프로그램을 통해 탄생할 새로운 스타는 누가 될지 무척 궁금해지는데요. 남다른 재능과 열정을 갖춘 참가자들은 물론 심사위원들의 따뜻한 시선과 조언이 어떻게 시너지를 만들어낼지도 놓치지 말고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께서도 만약 이 채널이 제공해드리는 정보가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앞으로 더 다양한 소식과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될 테니까요. 새로운 에피소드가 방영될 때마다 그 뒷이야기를 발빠르게 정리해드릴 예정이니 놓치지 않으시려면 꼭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건강 유의하시고 매일매일 활기찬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